육 점 일 지방선거 공식 선거운동 첫날인 지난 십구일 신우철 완도군수 후보를 비롯한 더불어민주당 완도군지역위원회는 완도읍 주도 앞 대로변에서 합동 출정식을 갖고 공식 선거운동에 돌입했다. 합동 출정식에는 해남 완도 진도지역위원장인 윤재갑 국회의원을 비롯해 신우철 군수 후보, 관내 광역기초의원 후보들과 비례대표 등이 함께 참석해 필승을 다짐했다. 이날 출정식은 참석자 소개, 출정 선포, 윤재갑 국회의원의 후보자 소개 및 지지연설, 신우철 후보의 대표연설, 승리기원 구호제창, 운동원 퍼포먼스 등의 순서로 진행됐다. 윤재갑 국회의원은 지지연설에 앞서 신우철 군수 후보를 비롯한 참석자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눈길을 끈 부분은 신우철 후보와 민주당 경선 과정에서 경쟁했던 김신 예비 후보를 함께 단상으로 초대해 앞으로 신우철 후보의 당선을 위해 적극 협조해 줄 것을 당부한 대목이다. 대표 연설에 나선 신우철 완도군수 후보는
국민과 소통해 위대한 국민들과 함께 신해양시대 제이의 장보고 청해진 시대를 열어가겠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우리 국민의 위대함과 더불어민주당의 위대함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도록 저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국민 여러분께 압도적인 승리로 보답하겠다.
신우철 완도군수 후보는 공식 선거운동 출정의 의미를 밝혔다.